안녕하세요. 가정을 세우는 사람들을 섬기는 금병달 목사입니다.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는 전쟁과 또 전쟁의 소문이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중동, 이스라엘과 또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여전히 계속되는 가운데 많은 인명피해와 이산가족들로 말미암아 힘든 난민들이 불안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웃끼리 안녕하세요 또는 샬롬이라는 인사로 평안을 기원하는 인사를 하고 지냅니다. 이러한 인사말 정도가 아니라 진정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속에 심겨져서 세계 각 지역의 난민들 가운데 또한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의 평화가 전해지고 그러한 평화를 다 함께 누릴 수 있기를 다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